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재수 있는 돈복을 터지게 만들어줄 간단한 그 풍수적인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런 경우 가끔 만나게 됩니다. 아, 저 사람을 어디서 봤더라? 그 순간에는 그 기억이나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다가 그 일을 잊고서 이제 다른 일을 한참 그 몰두하고 있을 때 또 느닷없이 떠오르기도 하는 거죠. 아, 맞아. 그 사람이 그때 거기에서 본 그 사람이었지. 이런 식입니다. 꼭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그 일이나 또 현상을 기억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. 결국 우리 그 뇌 구조라는 게 한번 그 집중을 해서 그 생각이 꽂힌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다른 일에 그 몰두하는 그 순간에도 잠재의식 속에서 또 지속적인 그 탐구작용을 한다는 그런 설명이 될 겁니다. 돈복도 같은 원리에서 이제 이해가 되는데요. 돈복에 좋다라고 하는 그 다양한 그 풍수 시도를 우리가 하다 보면 우리가 그 다른 일에 그 전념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우리 그 몸이나 또 뇌 속에 그 돈복을 향한 재수 있는 일을 불러들이려고 하는 그런 항해는 늘 그 현재 진행형으로 지속 중이라는 그런 설명이 되는 것이죠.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아무리 좋은 그 다양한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 풍수 방법을 시도를 해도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그 돈복을 크게 불러들인다고 하는 그 가운데 손가락에 그 가는 실반지를 끼고 있다 해도 그 사람이 그 고민이나 걱정 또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속에서 그 떠나지 않고 남아있다면 이때는 그 돈복의 에너지는 유입이 아닌 그 차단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. 재정적인 상황을 그 약화시키게 될 것이고요. 잘 그 풀릴 일보다는 그 부정적인 일들을 또 계속 몰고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반대의 경우 어떤 사람이 그 마음속에 그 기쁨이 될 일들이나 또 희망이 될 일들을 자주 그 소환을 해서 또 생각을 하게 된다면 그때는 그 풍수 시도자의 그 환경이라든지 또 주변 에너지의 그 순환이 재정적인 복지가 나아지려는 쪽으로 또 작용을 지속적으로 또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식탁 한가운데 그 하얀 접시를 준비한 후에요. 그 접시 위에 자신의 그 나이 수대로 그 쌀알을 세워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담아주시는 거죠. 접시에 그 나이 숫자대로 그 쌀알이 다 담겼다면 그때 이제 실내 전체를 이제 잠시 소등을 해주신 후에요. 마음속으로 금전운 재수 형통 필 성추발원이라고 두 번 해주시는 거죠. 이 풍수 방법은 그 금전운의 그 충전에 유리한 그 밤에 하게 되면 특히 좋고요. 그리고 이 쌀알을 이제 날이 바뀐 후에 그 다음 날 집 밖의 그 야외에 나가셔서요. 가급적 그 포장도로가 아닌 그 자연의 그 맨 땅이라든지 또 흙길에 뿌려주시게 되면 이게 또 아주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. 이런 그 풍수 방법이 주는 그 풍수 효과는 부와 그 돈의 에너지를 또 계속해서 끌어당기게 되고요.
재수 있는 그 일들을 또 계속해서 이제 집안으로 불러들인다고 합니다. 당연히 그 재정적인 복지는 또 나아질 것이고요. 돈복을 그 영양가 있게 또 살찌우게 만들어주는 또 좋은 방법이 된다고 합니다. 돈복과 행운을 그 초대하는 방법으로 여러분들께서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이런 방법들은 우리가 또 시도한 만큼 지속적으로 또 우리에게 긍정적인 쪽으로 또 행운을 우리에게 이끈다고 하니까요.